여기서 바를 띄울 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, 이제 오늘은 이제 바벨로우 할 때 기본 자세 잡는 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. 다들 이렇게 잡는 게 되게 어려워하는 것 같아. 전에 내가 영상에서 한번 얘기했지만은 이 발바닥 하중은 절대로 떨어지면 안 돼, 바닥에서. 지금 이제 이 영상을 한번 봐봐. 내가 이게 허벅지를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내려갔잖아. 이렇게 보면, 자, 여기서 보면 허벅지를 쓰다듬으면서 내려가서 지금 딱 이렇게 무릎에 손을 이렇게 얹었잖아. 이게 얹게 되면은 우리가 보통 한 45도 정도가 돼. 이 45도 정도만 유지하고 우선은 시행을 해. 원래는 더 내려가야 되는 건데, 그러니까 운동을 아직 오래 하지 않았다면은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갈 수도 있어. 그렇기 때문에 보통 한 45도 정도 각도만 맞춰서 운동하는 거를 추천해. 그러니까 자세를 잘 못 잡겠으면은 지금 내가 지금 하는 거 보고 이 상태 그대로만 만들어줘. 그러면 돼. 자, 다시 한번 보면, 자, 이 상태. 자, 이 상태를 꼭 기억해야 돼. 이 영상을 보면 내가 왜 발바닥이 뜨면 안 되는지를 알 수가 있어. 자, 우선 내가 지금 시작하는 자세를 취했어. 취했는데 너무 하중이, 내 몸이 너무 앞으로 나가버리면 이 뒤꿈치가 떠버려. 그리고 너무 뒤쪽에 둬도 이 앞꿈치가 뜨게 되지. 그러니까 이 뜨지 않는 상태를 너네가 찾아야 돼. 그거는 내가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수가 없어. 어느 누구도 할 수 없어. 이거는 너가 찾아야 되는 거야. 로우를 하려면은 상체가 앞으로 나가야 되거든. 상체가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뒤꿈치가 뜨지 않을 정도까지만 상체가 앞으로 나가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? 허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만들어 놔야지, 이 로우 운동을 하겠다고 허리를 과하게 아치를 이렇게 형성시키면 안 돼, 절대로. 이 아치를 너무 과하게 형성시켜버리면 너네는 허리에 부담이 가게 돼 있어. 왜냐면 허리를 접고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허리가 아플 수밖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허리가 아픈 사람들은 대다수가 거의 다 허리를 과한 아치를 만들어. 절대 과한 아치를 만들면 안 되고 그냥 자연스러운 상태, 그냥 자연스러운 상태 유지만 하면 되는 거야. 나중에 됐을 때 넓게 잡던지 좁게 잡던지 그거는 이제 너네들의 선택이야. 지금은 팔을 딱 뻗었을 때 대충 어느 정도냐면 보통 어깨 넓이보다 조금만 더 넓게 잡으면 딱 될 것 같아. 여기서 바를 띄울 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허벅지에서 바를 떨어뜨려서 너네가 띄우면 안 돼. 이게 허리 부상을 유발시켜.
자, 이렇게 띄울 때 허벅지에 붙여서 띄웠지 내가. 이제 자세를 잡으면 이제 보폭은 <clears throat> 그냥 편하게 보폭 잡으면 돼. 너무 뭐 과하게 넓을 필요도 없고 그냥 적당한 어깨 넓이 정도가 딱 맞고, 이 상태에서 이제 내려갈 때 아까 처음에 보여줬던 그 영상 기억나지? 그대로 쭉 내려가기만 하면 돼. 허벅지에 붙여서. 이게 키포인트야. 허벅지에 붙여서 니네가 내려야 돼. 절대로 떨어뜨리면 안 돼. 절대. 허벅지에 붙여서 그대로 아까 만들어준 자세를 만들어내면 돼. 딱 됐지? 여기까지만 너네들이 잘하면은 성공한 거야. 자, 오늘은 이 기본 자세까지만 내가 너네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야. 이 자세만 만들어 놓으면 너네는 바벨로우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. 그러면 내가 중량을 들 때 영상을 한번 봐봐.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거야. 자, 지금 이게 90kg야. 90kg인데 자, 할 때 봐봐. 우선 편하게 잡고 허벅지에 붙여. 허벅지에 붙인 상태로 바를 띄우는 거야, 천천히. 자, 띄웠지? 자, 이렇게 붙여야 돼. 항상 허벅지에 붙이고 있어야 돼. 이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가는 거야. 그냥 내가 내려갈 위치까지 내려갔잖아. 내려갔으면은 그때 쭉, 쭉. 이 기본 상태를 만들어 놓은 자세에서 너네들이 발바닥이 안정적으로 돼 있게끔 만들어 놓고, 등도 일자로 정확하게 만들어서 딱 고정시켜 놓고, 허벅지도 고정시켜 놓고, 이 자세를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너네들이 운동을 시작해야 돼. 흐트러졌는데 운동을 시작하면 절대 안 돼. 그러면은 다음에는 광배근에 어떻게 집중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. 열심히 하고 다음에 또 보자고. 지금까지 형아빌더였다.